아, 안녕하세요. 김동호 목사입니다. 아, 오늘도 우리 에, 날마다 기막힌 새벽 어, 계속할 수 있게 해주신, 허락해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아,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여호수아서 칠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에 여호수아가 사자들을 보내매 그의 장막에 달려가 본즉 물건이 그의 장막 안에 감추어져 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는지라. 그들이 그것을 장막 가운데서 취하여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가지고 오매 그들이 그것을 여호와 앞에 쏟아 놓으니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과 더불어 세라의 아들 아간을 잡고 그 은과 그 외투와 그 금덩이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딸들과 그의 소들과 그의 나귀들과 그의 양들과 그의 장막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고 아골 골짜기로 가서 여호수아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를 괴롭게 하느냐? 여호와께서 오늘 너를 괴롭게 하시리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치고 물건들도 돌로 치고 불사르고 그 위에 돌 무더기를 크게 쌓았으니 오늘까지 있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맹렬한 진노를 그치시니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아골 골짜기라 부르더라. 아멘. 어, 성경을 읽으면서 참 이해가 잘 가지 않던, 어, 않는 말씀이 더러 참 많이 있는데, 아, 그 중에 하나가 저는 시편 백이십팔 편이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도에 행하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아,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자에게 복이 있다. 그러면서, 어, 어떤 복을 나열하셨는가 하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아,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그게 복일까 하는 의문이 들었어요. 이제까지 생각할 때 복은 그냥 하늘에서 떨어지는 거, 수고하지 않고 누워있어도 감나무나무에서 감이 떨어지는 거, 아, 그런 개념으로 익숙했는데 수고한 대로 먹은 것은 내가 벌어먹은 것이지 그게 복일까? 이제 그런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아, 그게 복이구나 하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세상에는 손이 수고해도 먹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수 있는 게 복이구나 하는 걸 알게 되었고요. 아, 그래서 제가 이제 피피엘이라고 하는 재단을 하나 이제 만들어서, 어, 어, 섬기고 있는데, 아, 그 피피엘이 그 꿈꾸는 세상은 하나님 나라고요. 그것을, 어, 어느 일반적인 언어로 더 좋은 세상이라고 풀었고요. 그 다음에 우리 목표는 어, 손이 수고한 대로 먹는 세상입니다. 가난한 사람들, 아프리카, 뭐 또 우리나라에도 뭐 사회적 취약계층민들에게 그냥 구제하는 게 아니라 수고하면 먹을 수 있는 생태 환경, 경제 환경, 아, 만들기 위해서 애쓰고 있는데, 그게 바로 손이 수고한 대로, 어, 먹는 세상, 그걸 복이라고, 어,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손이 암만 수고를 해도 먹을 수 없는 이런 척박한 세상이 된 까닭이 있습니다. 그것은 수고하지 않고 먹는 불로소득자들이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아, 거짓과 불의와 속임수로 정당하지 못한 소득을 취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취해가는, 어, 세상의 몫이 크기 때문에 한쪽에서는 아무리 정당하게 정직하게 수고하고 노력해도, 어, 살 수 없는 세상이 되었고, 정직하면 가난해지고 열심히 살아도, 어, 부해질 수 없는, 음, 그런, 어, 왜곡된 세상을 만들고 말았습니다. 아, 그걸 저는 오늘 본문의 아간의 금과 은, 정당치 못한, 어, 불의의 재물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아간이 우리 세계에 도처에 있는 거죠. 우리들도 그 위험이 높-, 높고요. 근데 이렇게 정당한 하나님의 식과 방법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재물 아닌 것들로 치부하고 자기의 삶을 채우는 사람들은 크게 보면 하나님 나라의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 나라를 자꾸 허물어가기 때문에. 때문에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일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보통 싫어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오늘 이십육 절, 본문 이십육 절을 읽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맹렬한 진노를 그치셨다. 아간을 처벌하자 하나님이 진노를 푸셨는데 그냥 진노가 아니라 맹렬한 진노. 아, 거기에 깜짝 놀랐습니다. 하나님의 맹렬한 진노. 그게 그렇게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이었나 하는 생각을 새삼스럽게 하게 되었습니다. 아, 사회복지재단이나, 어, 자선사업을 하는 무슨 기관이나 선교지의 활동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감동해서, 어, 마음이 움직여서 돕고 싶어서 이제 후원금을 보냅니다. 대개 후원자들은 그것으로 끝입니다.
큰 돈이 뭐 재산을 넣은 게 아니니까 그냥 늘 쓸 수 있는 작은 돈을 넣고 자기는 좋은 일에 썼다 해서 만족하고, 그렇기 때문에 대개 심정적으로 끝납니다. 좋은 마음으로 보낸 거니까. 그런데 여러분, 개인에게는 그렇게 큰 돈이 아닐 수도 있지만 그게 모이면 큰 돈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거기에는 주인이 없습니다. 주인 노릇할 후원자들이 다 자기는 주인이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잘못하면 그것을 운영하고 관리하고 집행하는 사람들이 자기 쌈짓돈처럼 쓰기가 쉽습니다. 아, 공적 자금을 받아서 일하는 기관들이 있는데 소위 세상 사람들이 말하기를 눈먼 돈이라고, 그래서 허투루 함부로 심지어는 자기 사적으로 이렇게 착취해서 쓰는 경우들이 세상에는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아, 여러분, 그냥 작은 일로 얘기하면 회사에서 업무에 쓰라고 비즈니스 카드 주면 여러분, 어, 그래서 꼼꼼히 회사가 잘 관리하는 데도 있지만 좀 느슨한 데는 잘못하면, 잘못하면 그냥 쉽게 사적인 용도로 공적인 자금이 아닌 것처럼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데 크게 양심의 가책을 받지 않아요. 왜 그런지 아세요? 보통 세상 사람들이 다 그렇게 사니까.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이 그런 것들을 싫어하셔요. 그거, 그것도 다 아간의 은과 금 같은 것일 수 있거든요. 어, 제가, 어, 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려면 밀착해야 되는데 이 접착을 방해하는 먼지들, 어, 모래들, 그런 것들이 있어요. 작은 것들. 근데 그게 있으면 잘 붙지를 않아요. 여러분, 그런 것들을 다 깨끗이 정해놓고 그러고 해야 하나님께 붙고 그리하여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깨끗하면 얼마나 깨끗하겠습니까? 우리의 깨끗함으로 구원을 얻기를 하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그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 기뻐하시고 하는 일을 하고 하나님 싫어하시는 일은 피하면서 살아가는 게 우리가 해야 할 일인데, 할 수 있는 대로 발버둥 치면서 가다가 실수하면 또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세수하고 목욕하고 다시 하듯이 삶을 정돈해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이 그렇게 싫어하시는 아간의 은과 금을 제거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내가 정직하게 수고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정당한 대가로만 만족하면서 감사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된다면 우리의 삶은 얼마나 아름다워지겠고 또 이 세상은 우리의 작은 빛들로 말미암아 얼마나 환해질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하나님의 맹렬한 진노, 아, 아간의 은과 금에 대해서 하나님 그렇게 싫어하셨구나 하는 것은 세상 깨달으면서 내 속에 있는 크든 작든 아간의 은, 은과 금 같은 것, 내가 손이 수고해서 하나님이 축복으로 허락해 주신 정당한 대가 소득 외에는 욕심 부리지 않고 만족하면서 자족하면서 감사하면서 또 실수하면 회개하면서 살아가기를 힘쓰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오늘 찬송은 팔 장 제가 골랐어요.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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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님. 사 절까지 첫 시작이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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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인데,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니까 하나님은 거룩하지 못한 것을 불편해하시고 싫어하시니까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레위기의 말씀 아닙니까? 레위기의 큰 주제인데, 아, 우리 거룩한 삶, 아간의 은과 금을 우리의 삶 속에서 멀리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 살아간다 하는 뜻으로 우리 팔 장 찬송하겠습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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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님, 이른 아침 우리 주를 찬송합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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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비하신 주님, 성삼위일체 우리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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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보좌 앞에 모든 성도 면류관을 벗어드리네. 천군 천사 모두 주께 굴복하니 영원히 위에 계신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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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빛난 영광 모든 죄인 눈 어두워 보지 볼 수 없도다.
거룩하신 이가 주님밖에 없네. 온전히 전능하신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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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님, 천지 만물 모두 주를 찬송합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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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님, 성삼위일체 우리 주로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간의 죄에 대하여, 아간의 불의한 은과 금에 대하여 하나님 그냥 싫어하시는 것은 알았지만 그게 맹렬한 진노라는 거기까지 이르렀다는 사실을 미처 생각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손이 수고한 대로 먹는 복된 세상입니다. 근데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손이 수고해도 먹을 수 없는 왜곡된 세상이 되었습니다. 정직하게 사는 사람들이 가난해지고 자기 몫을 받지 못하는 세상이 되어 세상은 자꾸 자꾸 거짓으로, 불로소득으로, 일확천금으로 가는 병든 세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 세상을 만드는 사람들이 아간의 은과 금을 욕심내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아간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제 속에도 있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게 알면서도 모르면서도 사회적인 관행이라고 남들이 다 그런다고 하찮지 않게 생각하고 범했던 모든 불의한 일들을 회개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깨끗하면 얼마나 깨끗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너희도 거룩하라 하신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발버둥 칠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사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만 만족하고 자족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우리도 천복을 누리며 사는 삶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여호수아 하면서 이렇게 하나님이 이제 집중하시는 것이 거룩, 성결입니다. 제가 오늘 설교 중에도 얘기했지만 우리가 거룩하면 얼마나 거룩하고 우리가 깨끗해 봤자 얼마나 깨끗하겠습니까? 그래도 발버둥질은 참 치고 세상 사람들이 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도 다 그래. 그렇게 핑계하지 말고 우리는 다른 사람과 다른 사람이니까, 아, 성별된 사람이니까, 마음의 할례를 받은 사람이니까 이렇게 구별된 삶 살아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 사는 우리 날개새 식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